네, 오늘 2019년 이제 구급과학 화학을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늘 이제 보시면 금속 나트륨과 염화나트륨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우리 딱 봤을 때 1번에 보시면 나트륨과 그 다음에 여기 염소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옳지 않은 거죠. 전기음성도는 비금속이 더 크죠. 그러니까 요것이 크다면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번. 그 다음에 밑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이거 보시면 산화환원 반응 심화는 모두 골라라라고 얘기를 했죠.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쉽게 봐서 중화 반응, 그 다음에 앙금 형성 반응 안 된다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알아보기는 조금 힘들지만 거꾸로 했을 때 여기 염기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에 이제 이산화탄소 이렇게 있습니다. 산과 관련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요거는 요게 이제 거꾸로 가게 되면 중화 반응에 가까워요. 그래서 이게 아닌 걸 알 수 있는데 만약 구별이 안 된다라고 얘기했을 때는 산화수를 점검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수소와 산소 반응하는 산화환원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추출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니은에 봤을 때 이것도 산화환 되죠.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산화수가 제로고 얘가 플러스 1, 여기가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 답은 1번 되고요. 여기서는 플러스 2, 이것도 플러스 2 체크해 보시면 산화수를 다 점검해 보시면 여기 다 이 둘 다가 다 제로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1번 됩니다. 자, 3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3번에 보시면 그림은 이주기 비금속 원자의 여기 루이스 점자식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져 있죠. 이주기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으면은 리튬부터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그럼 얘는 탄소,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해주면은 7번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가 산소 이렇게 돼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전반적으로 다 봤을 때 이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CO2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게 선형 구조가 되고 있다. 이산화탄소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 해주시고, Y에서 보게 되면은 N이 대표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근데 공유 전자쌍은 3개이기 때문에 틀린 말입니다. 그래서 해보시게 되면 이렇게 금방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을 때 XH 있으면 메테인이죠. 109.5도인 거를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메테인의 여기 완전 연소 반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개수부터 먼저 맞춰주시면 메테인 연소해 주시면 CO2가 형성이 될 것이고, 여기에서 H가 4개니까 여기 2를 적어주시고, 산소가 여기 총 몇 개가 들어가고 있냐면 총 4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또 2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학식을 다 바꾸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한번 해 보시게 되면은 옳지 않은 것이라고 했을 때 찾아보시게 되면 4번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어떻게 되면 여기 1몰의 메테인이 완전히 연소되었을 때 얻어지는 부분은 여기 2적혀 있죠. 그러니까 2NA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이 4번 이렇게 돼볼 수가 있습니다.